저번 시간에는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시키는 것이 이제 이브에게 제시했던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된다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삭제하고 첨가시키고 다른 단어로 이렇게 대체시킨다는 것, 그리고 권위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로 대체시킨다는 걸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교황이나 전통, 성경 이 세 가지를 권위로 내세우는데 어쨌든 최종 권위를 교황으로 보고요. 개신교에서는 자신들의 교단과 목사들을 최종 권위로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은혜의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은 근본주의, 이거는 근본주의는 우리나라에는 없는 겁니다. 근본주의자들은 교육을 사실은 최종 권위로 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종 권위와 관련된 부분을 저희가 저번 시간에 살펴보았고요. 자, 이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이런 배교한 사람들을 저희가 이제 알렉산드리아 이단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단들의 특징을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렉산드리아 이단들은 지금 이 시대에는 학문을 통해서 소위 스스로 자기들이 뭔가를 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식이 있고 겉으로 보면 아주 경건해 보여요. 경건이라는 말은 이게 영어로는 godliness예요. God. 그러니까 하나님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은 그런 속성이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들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표출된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건한 채 하는 거죠, 사실은. 하지만 경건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외모도 말쑥하고요. 그럴듯한 언변도 있고요. 학위도 아주 많아요. 그리고 내세울 만한 그런 경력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주로 이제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성경은 경건의 모양은 가지고 있지만은 능력이 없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모양은 그럴듯해요. 근데 경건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 자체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 자체가 변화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불가능해요. 이게. 그래서 겉으로는 여러 가지 막 이렇게 경건한 척 하지만 그 안에서는 사람이 본질적으로 변화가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 전파돼야만 사람이 거듭나고, 거듭난 사람이 말씀을 공부해야만 그 사람의 본질이 바뀌어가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경건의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경건의 능력은 그 사람이 말을 뭐 그럴듯하게 한다거나 외모가 말쑥하다거나 이런 게 경건의 능력이 아니에요. 그 사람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뀌는 걸 통해서 그 사람 주위가 바뀌어야 돼요. 주위 사람들이 바뀌고 가정이 바뀌고, 그래서 성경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복음을 전파하고 이런 사람들이 늘어나는 게, 그게 경건의 능력이에요. 다른 게 경건의 능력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기독교계에서는 그 말쑥하게 뻔지르하게 말 잘하면 그게 무슨 뭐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사람들이 다 이렇게 오해를 해서, 그래서 목사들이 앞에 나가면 허허 웃는 목사들이 되게 많아요. 다른 사람들 기분 안 상하게 하려고. 그런 거는 절대 그 목사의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경건의 모양을 가지고 자기들이 종교적인 권위를 행사해요. 그리고 자기가 종교 지도자다. 나는 목사고 뭐 신부고 뭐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에게 종교적인 권위를 행사하고, 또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좋아해서 와서 또 물어봐요. 자기의 인생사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요즘은 유튜브 틀으면 그런 방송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중들도 나와가지고 끊임없이 그 다른 사람 그런 거에 대해서 사생활에 이제 질문 받고 자기가 거기에 이렇게 답변하고 이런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럴 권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도 없는 사람들이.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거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무지한 사람들이 자기가 그 권위를 행사할 자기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 권위를 다른 사람한테 자기가 그냥 줘버리는 거예요. 그런 대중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득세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종교적 권위를 행사해요. 일반 사람들한테. 그래서 자기들이 먹고 사는 게 생계 유지 수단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그게 직업인 거예요. 종교라는 이름으로 다른 사람의 권위를 위임받아서 그 사람들이 질문하면은 그거에 답변하면서 그게 자기 직업이에요. 먹고 사는 거예요. 그걸로. 중들은 뭐 부처를 말하겠지만 이 기독교계에서는 하나님을 말하고 성경을 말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게 직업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의 속은 위선으로 가득 차 있고 진리 자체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해요. 전혀 알지 못하고 인간적인 이야기만 그냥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기독교 99.9%가 이런 지금 상황입니다. 미국의 배교한 근본주의자들 역시 성경을 최종권위로 사실은 버렸어요. 그냥 겉모양만 있어요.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최종권위다 그러면서 강단에서 막 성경 흔들어대고 목소리 막 크게 해서 막 이렇게 말을 하는데 속은 그게 달라요. 근데 이 근본주의자들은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러크만 목사님께서 이 사람들에 대해서 정말로 신랄하게 비판을 하셨거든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러크만 목사님께서는 다른 이야기는 절대 안 하셔요. 성경을 공격한 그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을 하셔요. 근데 은혜의 복음도 전하고요. 구령도 너무너무 많이 해요. 제가 이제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잭 하일스 거기는 공동체예요, 완전히. 그래서 도시 하나가 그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거 이상이에요. 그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일을 해요. 그리고 구령도 잘해요. 다 거듭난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은혜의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고요. 설교도 정말 잘해요. 성경적으로 잘해요. 근데 우리 그 러크만 목사님처럼 깊이 있게는 들어가지 않는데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렇게 설교하고 이렇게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러크만 목사님의 진리지기에 대해서 거부하고 러크만 목사님의 책을 금서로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책을 못 읽게 해요. 그리고 러크만 목사님에 대해서 강력하게 공격을 해요. 그 사람들이. 근데 하나님의 사역을 그 사람들이 안 하냐? 그럼 그게 아니에요. 일을 해요. 구령도 하고 교회도 운영하고 선교사도 파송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강단에서 성경도 이렇게 흔들고 하는데 신학교나 이런 데서 신학교를 나와야 또 이렇게 사람들 파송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 교수진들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지식은 있는데. 그래서 사람들을 계속해서 오염시키고 그 학교를 나온 사람들을 오염시키고 막 이래요. 근데 이제 그 근본주의자에서는 동정녀 탄생도 믿고요. 삼위일체도 믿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신성도 믿고요. 성경의 영감으로 축자적으로 기록됐다는 것도 믿고요. 여러분이 믿는 거하고 똑같아요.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것도 계속해서 강의하고 강조하고 칭의, 정가, 그다음 새로운 피조물 다 믿어요. 이 중에 여러분 안 믿는 거 있나요? 똑같아요. 우리 믿는 거. 왜냐하면 거듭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근데 더 깊이 있게 들어가지 못하고 진리의 지식을 거부해요. 그리고 마음속에 위선이 있고요. 최종적으로 말로는 그렇게 말하는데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최종권위라는 거를 100% 믿지 않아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배교가 가속되는 게 항상 이 진리하고 비진리가 섞여서 그러는 거고요. 이거를 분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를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의 지식을 거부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구원받은 사람을 외부에서 만나면 반가운 거는 맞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점수를 많이 줄 필요가 없어요. 그거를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파해서 그 사람들을 구령하고 많은 사람들을 구령하는 거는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구령한 사람을 키우는 게 더 중요해요. 왜냐하면 한 사람이라도 이게 성경을 최종 권위로 해서 바로 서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맥이 이어지지가 않아요. 그걸로 끝나버려요. 그때만 반짝반짝해서 막 누가 뭐 구령한 숫자가 얼마니 저쩌니 이렇게 막 하다가 그 다음에 더 이상 없어요. 왜냐하면 구령을 하는 거는 좋은 거지만 그 사람들이 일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최종 권위로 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성장이 안 되잖아요. 그럼 거기서 끝이에요. 구령한 사람들이 어디 가서 일하지 않잖아요. 주님의 일을 안 하잖아요. 그냥 또 살던 대로 살아요. 그래서 키우는 게 사실은 교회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데는 훨씬 더 중요해요. 그 사람이 구원받은 거는 그 사람 개인에게는 우주 만물 중에서 자기한테 제일 중요한 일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역의 전체적인 입장에서 보면 한 사람을 키워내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일을 하거든요. 그리고 지속해요, 일을. 우리가 죽어도 일하는 사람이 남아있어야 돼요. 근데 구령만 하고 땡, 그럼 그걸로 땡이에요. 더 이상 없어요, 일이. 이어지지가 않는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령도 중요하고 이렇게 하지만은 한 사람을 키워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뭔가를 배우시잖아요. 그러면은 기도하셔서요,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어야 돼요. 최소한 여러분들이 다 은혜의 복음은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구령하는 거고 가르치는 거고 누군가 구원받은 사람이 있으면은 기초적인 성경의 진리들을 가르치셔야 되고 성경의 권위를 계속해서 가르치셔서 그 사람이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자기가 구원받은 사람이 자기 영적 아버지가 자기에게 주신 그 최종 권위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을 만드는 것이 사실은 그게 훨씬 더 중요해요. 그래야 사역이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배교한 근본주의자들이 하나님의 올바른 사역이 이어지지 않은 게 이 최종 권위에 대해서 위선적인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러커마 목사님은 정확하게 딱 선을 그어요. 절대로 나하고 못 엮이게 이렇게 하셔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잖아요. 자기를 인정해주면 다 막 서로서로 인정해요. 뭐 표킹도 그러고 흠정역도 그러고 뭐 개혁 성경을 쓰는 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자기를 인정해주는 건 다 좋아요. 그래서 요즘은 초교파가 유행이잖아요. 그게 이제 그 종교 통합으로 가는 길이고요. 전 세계 하나의 종교. 그게 이제 적그리스도가 원하는 거잖아요. 같은 맥락이에요, 그게. 그래서 어떤 사람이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우리 서로 인정해주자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서는 두세 사람 뭐 자기들 교단 이런 것처럼 보이지만 전체 지구적으로 보면 그게 대환란을 준비하는 거예요. 적그리스도를 예비하는 거고요. 그 사람들이 그걸 알든지 모르든지 간에. 그리고 그것이 무천년주의, 후천년주의 신학이에요. 신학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거를 배웠고 그런 거를 배운 목사들한테 배웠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모르죠. 자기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그리고 실행하고 있는 게 후천년주의 신학의 기본에서 무천년주의 신학을 기반으로 한 사고 체계인지는 본인은 몰라요. 하지만 성경적으로는 그래요. 그리고 그런 걸 배운 목사들한테 알게 모르게 자기들이 스며든 거예요. 그런 지식들이. 근데 이제 저희들은 성경을 공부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그런 태도를 보이면 아, 그 사람들이 그 목사들한테 오염됐구나 이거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에 대해서는 이런 사람들이 아주 무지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를 한번 볼게요. 하나님을 계속해서 사람들이 언급하니까, 그리고 뭐 자기도 믿음이 있고 뭐 기도응답을 받았고 체험을 뭐 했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깜빡깜빡 속아요. 저희 교회에 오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거를 분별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럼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건 도대체 뭔가? 첫 번째 저희가 배웠잖아요. 시편 12편 6장 6절 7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순수한 말씀이고 영원히 보존하신다고 말씀하셨죠. 이 말씀을 본인이 믿지 않는 사람은 주님을 대적하는 사람이에요. 대부분이 그렇죠. 기독교인이라는 사람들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최종권위로 한국인들의 최종권위입니다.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은 전부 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에요. 표킹 흠정역 다 마찬가지고 개혁성경 쓴 사람 마찬가지고요. 항상 이런 모든 것에 선두주자는 카톨릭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 뒤를 따라가는 사람들이에요.
본인이 그냥 모를 뿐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몇 구절이 빠져도 의미를 아는 데는 별 문제가 없다라고 실제로 말을 해요. 근데 본인이 그렇게 말을 하면서 자기가 지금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원수예요. 그런 사람들은. 그 다음에 축자적인 영감이라는 것은 성경이 그 글자 하나하나가 전부 영감을 받았단 말이에요. 메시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글자가 중요한 거예요. 성경은. 축자적 영감보다 성경의 메시지만 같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저 복음 전하면서 그 사람이 구원받았다 그러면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예요. 대다수입니다. 내용은 별로 바뀐 거 없잖아. 똑같잖아. 뭐 이렇게 하고 여기서 뭐가 빠졌다 그러면 아, 다른 구절에 또 그게 있잖아. 뭐 이런 식으로. 이 사람들이 자기가 하나님의 원수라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성경의 근본 원칙만 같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본주의자들처럼. 그래서 근본주의자들을 왜 이름이 근본주의자냐면은 성경의 근본적인 거, 기본적인 것을 아주 철저하게 믿어요. 근데 그 이상은 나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자기가 성경을 다 안다는 말인가? 공부 안 해도 근본적인 아까 말한 뭐 삼위일체나 동정녀 탄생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나 뭐 행위로운 구원 못 받고 믿음으로만 구원 받는 몇 가지를 알면 나머지 성경도 자기가 다 안다는 말인가요? 지금 그 말이거든요. 그 말이. 근본적인 몇 개를 자기가 알고 있으면은 메시지는 같고 개념은 같다 이거죠. 그럼 나머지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그 이상은 더 이상 우리한테 말씀하시지 않는 건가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 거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렇게 주장을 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렇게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 하나님의 원수예요. 성경의 근본 원칙만 같으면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자체를 최종 권위로 인정해야 되고 단어 하나하나가 절대로 바뀌면 안 돼요. 절대로. 주님의 의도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여섯 번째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대다수 우리나라 기독교계에서 이렇게 하죠. 최초의 원본이 영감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현재는 그 성경을 섭리로 보존하는데 보존하지 못했다. 대부분의 신학교의 주장이 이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영감과 섭리 이 두 단어를 그 개념을 정확하게 아시고 이게 같이 가야 돼요. 같이 병행해서 가야 돼요. 영감으로 기록을 하셨는데 섭리로 보존을 안 했다? 하나 많아요, 그거는. 말 하나 많아 안 소리예요. 그 말은 주님의 영감으로 보존을 하든지 말든지 지금 현재 나한테 성경이 없으면 그 나하고 뭔 상관이에요, 그게. <laughs> 나한테는 전혀 유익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듯한 말로 사람들을 계속 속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손에 현재 최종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현재 읽고 현재 묵상하고 현재 가르칠 성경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자기들 입으로는 무슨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우리는 현재 내가 읽을 성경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현재 혼자서 묵상할 성경이 있어야 되는 거고 같이 공부할 성경이 있어야 되는, 이게 최종 권위예요. 옛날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대적들입니다. 하나님의 원수들이고 사탄의 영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을 할 때 네 가지 영이 자기 입에서 나온다 그랬잖아요. 사탄의 영이든지 하나님의 영이든지 짐승의 영이든지 인간의 영이든지 이 네 가지 외에는 없어요. 영은 세상에는, 지구에는. 자기 입에서 누구의 영이 나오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자기 입에서 사탄의 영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오염시키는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대적들인 거죠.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정말로 무오하냐? 이렇게 질문을 해요. 뭐 어딘가 인간이 했으니까 실수가 있겠지. 아닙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은 주님께서 그 처음에 누가가 뭐라고 사도행전에 이렇게 썼냐면은 1장 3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고난을 당하신 후 자신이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많은 무오한 증거들로 보여주셨다 그래요. 무오라는 말은 오류가 없다는 말이에요. 무오한 증거. 이 무오하다는 표현을 성경에 쓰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면 이 성경이 하나님의 성경이면은 주님이 보존하셨으면은 무오한 성경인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 영감과 섭리와 관련돼서 성경에 대한 올바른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기가 극소수예요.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리고 저희 교회에도 아마 이런 믿음을 갖지 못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있습니다. 한번 와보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중간에 사람들이 나가는 거예요. 그 이유가 그거예요. 다른 이유는 없어요. 성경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개역 성경이나 흠정역, 표킹 등으로도 구원받고 복음을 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주장을 해요. 복음을 전하는 거는요, 전도지가 없어도 전하는 거고요. 전도지 한 장으로도 전해요. 당연하죠. 개역 성경으로 전할 수도 있고요. 표킹으로도 전할 수 있고요. 흠정역으로도 전할 수 있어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리고 성경을 가지고요, 이 세상에 있는 온갖 이론이나 다른 종교의 주장까지도 성경으로 증명할 수가 있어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성경은 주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덫이라고 표현을 해요. 덫.
그러니까 믿어서 구원도 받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주님이 제시하신 방법으로 공부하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성경 자체가 덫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성경을 붙잡고 지옥에 가기도 하고요. 구원받은 사람은 이 성경 구절을 붙잡고 하나님의 원수로 사는 거예요. 성경이 덫이에요. 그래서 이 덫, 주님이 성경 곳곳에 설치해 놓은 부비트랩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그 기준이 뭐냐면은 자기의 마음이 올바르지 않으면 이 부비트랩에 계속해서 빠져요. 그래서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인간의 마음은 다 타락했거든요. 만물보다 부패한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자기 마음을 신뢰하면 안 돼요, 여러분. 성경을 신뢰하는 거예요, 성경을. 그래서 인간은 별게 아니라는 걸 우리가 계속 반복해서 말하는 거예요. 뭐 그 사람이 아무리 신실하고 뭐 능력 있게 말씀을 전파하고 뭐 교회를 어마어마하게 하고 다 인간일 뿐이에요. 저희가 전하는 거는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내가 뭐 어쩌다 이런 걸 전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너도 말씀을 믿어라 이거예요. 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에 대해서 이렇고 저렇고 말하면 안 돼요. 사실은. 인간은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근데 이제 뭐 거짓말을 한다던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거짓되이 하는 거, 그런 것을 이렇게 드러내는 거지, 그 인간의 개인적인 그 인성이나 그런 거를 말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를 잘 알고 계셔야 죄를 안 지어요. 이 개념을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러크만 목사님께서도 수많은 사람들을 공격하지만 그 사람들의 육신에 약한 것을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성경이 틀렸다라고 하고 은연중에 성경을 깎아내리는 그 부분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걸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 흙탕물 뭐 싸움처럼 정치인들이 서로 인신공격하잖아요. 이 바닥도 그래요. 이 기독교계라는 바닥, 심지어 이렇게 뭐 한글 킹제임스성경을 안다고 하는 사람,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엉뚱한 거를 막 공격을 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들춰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해봤을 때 먼지 안 나는 사람 없어요. 우리 조상들도 그런 거 잘 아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 자꾸 다른 사람의 그 허물이나 이런 거를 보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건 예수님의 피로 그냥 덮는 거고요. 우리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파하면서 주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 뿐이에요. 그거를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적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 변개가 생긴 이유는 우리가 계속 공부했지만 사탄의 질문에 의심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사탄의 말로 이렇게 바꿔버리는 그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권위가 대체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권위를 함부로 누구한테 주시면 안 돼요. 이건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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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들은 거짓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에요. 저희가 이제 창세기 3장 6절 여러 번 살펴봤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이 우위에 있으면요, 그 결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인간이 짓는 극악한 범죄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거기에 이제 수반되어서 딸려서 오는 죄들인 거예요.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죄가 이 말씀의 권위를 다른 걸로 대체시키는 게 가장 큰 죄예요. 그리고 성도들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죄가 자기 육신의 생각으로 기록된 말씀을 대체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위를 자기가 가져버리는 거예요. 자신의 육신을. 동일한 죄입니다. 기독교계의 신학자들이 지은 죄나 이브가 지은 죄나 사탄이 이렇게 지은 죄나 같은 죄예요. 그게 뿌리가 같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진리를 부인하고 거짓에 거하기를 본인이 원해요. 자기 마음에 거짓을 사랑하고 거짓을 원하는 것입니다. 근데 겉으로는 종교적이고 믿음 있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위선자라고 공격하는 거예요. 겉과 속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께서도 당대의 바리새인들을 그 위선에 대해서 공격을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이 바리새인들의 위선에 대해서 조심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자기 마음속 깊이 원하는 것과 실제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이 다른 것. 이게 위선인 것입니다. 그래서 위선의 그 대표적인 게 actor들이에요. Actress들. 배우들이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자기의 원래 모습과 다른 모양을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위선의 아주 가장 큰 그 actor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본인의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 역할을 계속 바꿔가면서 하잖아요. 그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연예계에 사탄이 역사가 강한 거예요. 사탄은 그래서 이 actor들을 많이 써요. 근데 목사들도 actor를 하는 거예요. <laughs> 아, 배우예요. 완전히 배우. 배우입니다. <laughs>